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아, 이 링크 가보니까 그 브이레이에서 그 region renderer라고 합니다. Region rendering, 빨간색 박스 만들어서 원하는 부분을 렌더링하는 명령어인데요. 단순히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region renderer를 물론 하긴 하지만 속도를 빠르게 하려고 하는 게 목적이면 region, region renderer보다는 render mask가 더 빠릅니다. 이거는 뭐 V-Ray 뿐만 아니고 원래 renderer에 region renderer가 있습니다. 근데 질문하신 게 V-Ray이기 때문에 V-Ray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신 그 동영상이 V-Ray 브이에프비입니다. 자, 렌더링을 하면 V-Ray 창을 빼야 되겠죠. 물론 여기 맥스의 scanline에도 예, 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본인이 여기 V-Ray 에프비방을 질문하셨기 때문에 예, 여기서 대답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지금 렌더링이 이렇게 되고 있죠. 근데 내가 원하는 부분만 region으로 하시려면 여기 지금 보시면 빨간 박스가 이렇게 있죠. Region renderer라고. 이렇게 하시면 원하는 부분만 렌더링이 됩니다. 자, 근데 저거보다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있어요. 아, 저거보다 더 빠르진 않지만 region renderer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부분을 사실 재질을 보려고 하는 건데 이 원하는 부분이 여기인데 여기 이렇게 빈 공간이 남아있죠. 그, 자, region render는 끄고요. 렌더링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원하는 부분이 이 주전자의 재질을 보고 싶어요. 그랬을 때 여기서 텍스처로 선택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include, exclude로 object를 포함을 시켜도 되고요. 혹은 가장 뭐 지금 이 상태에서 편한 건 selected겠죠. 선택한 거. 자, 그럼 일단은 원래 원본을 렌더링을 이렇게 했다면 어, region을 써도 되고 원하는 부위 region을 써도 되고 얘를 재질을 지금 바꿔서 얘를 다시 보고 싶어요. 그럼 새로 렌더링을 하면 렌더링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얘를 재질을 뭐 이렇게 바꿨다고 칩시다. 그죠? 그랬을 때 지금 선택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여기 selected를 하게 되면 얘만 렌더링이 되기 때문에 가장 빠르죠. Region rendering보다 오히려 더 빠르죠. 선택된 것만 렌더링이 되니까. 만약 얘를 바꿨을 때 region으로 한다면 아무리 잘 선택을 해도 뭐 요렇게 뭐 이 정도가 되겠죠. 물론 요렇게만 볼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볼 때 빨리 하려면 예, 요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region을 안 해도 예, 이 재질만 바꾼다면 예, selected로 해놓고 렌더링하면 얘만 렌더링이 되기 때문에 가장 빨리 렌더링이 되는 겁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가 많으니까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